이거 좋은 말이니까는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Ad fontes. 좋은 말이니까 서로에게 인사해도 좋은 인사가 됩니다. 저를 믿으시고 한번 옆에 분한테 ad fontes라고 한번 해보세요. 어, 여러분은 방금 어, 라틴어를 하셨고 라틴어와 서로 이제 안부를 주고받는 그 실력이 되셨습니다. 어, 무슨 말인고 하니 영어로 얘기하면 two fountains라는 말입니다. 이 물이 막 분수에서 솟아나는 것, 그 fountain라고 하는데 그런 샘의 근원에서 물이 이렇게 솟아나거든요. 그걸 fontes라고 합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쓴 말입니다. 중세에 있던 교회들, 뭐 휘황찬란한 교회도 많고 대단한 교회도 많은데 그 교회가 교회의 본질에서 너무 멀리 떨어졌어요. 왜곡됐어요. 변질됐어요. 그래서 그들이 한 말입니다. Ad fontes, to fountains. 그 샘의 근원과 같은 그곳을 찾아가자, 돌아가자 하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 ad fontes를 이렇게 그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 학기 이곳 연세대학교에서 학생들 기독교와 세계 문화라는 교양 강좌를 삼 학점으로 그 강의하고 있는데, 어, 제 강의의 그 팔십 퍼센트 이상, 거의 구십 퍼센트 해당하는 내용은 어, 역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초대교회사, 중세교회사, 종교개혁사, 미국교회사, 한국교회사. 그래서 오늘날의 문제에 답을 찾기 위해서는 ad historiam, 역사로 돌아가면 그 역사 속에 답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해하는 ad fontes는 ad historiam, 역사로 돌아가서 그 제일 처음에 있는 그 fountains, 그 샘의 근원을 발견하는 거예요. 오늘 저희가 읽었던 이 성경 말씀도 사실은 ad fontes입니다. Ad historiam. 교회가 시작되었던 그 샘의 근원과 같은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었어요. 복음이 시작되었던 그 fountains, 샘의 근원과 같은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말씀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은 처음으로 예수의 제자들을 향하여서 사람들이 야, 저들은 그리스도인이다, 크리스천이다 그렇게 일컬음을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Ad fontes, ad historiam. 역사적으로 보시면 이천 년 전에 시리아의 안디옥. 그런데 여러분, 지금 시리아의 안디옥에 가보셔도 이 교회는 없습니다. 무너졌습니다. 사라졌습니다. 오늘 있는 우리의 교회는 위치적으로도 시리아 안디옥 이 교회에서부터 멀리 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그 fountains, 그 근원에서부터 매우 멀리 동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이 교회가 진짜 교회인데, fountains, 샘의 근원과 같은 교회인데, 여러분, 오늘 성경은 특별히 이 시리아의 안디옥 교회를 역사적인 순서대로 잘 기록해 놓았습니다. 잘 보셨죠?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안디옥 교회, 바나바와 바울이 목회를 잘해서 잘 세워진 그런 교회인가요? 다시 한번 성경을 자세히 한번 봐보실까요? 여러분, 어떻게 읽으셨나요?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목회자였던 바나바, 나바의 아들, 위로의 아들이라고 하는, 구브로라고 하는, 지금 튀르키예에 있는 사이프러스, 제주도보다 훨씬 더 큰 섬 출신 사람인데 그 구브로에 있는 자기 땅을 팔아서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가난하거든요. 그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을 먹이고 입혀서, 야, 바나바다, 나바의 아들이다, 위로의 아들이라는 그 이름을 받았던 그 바나바가 안디옥에서 지금 예루살렘에서 지금 안디옥까지 와서 목회를 참 잘해서 안디옥 교회가 잘 세워졌다는 그 이야기인가요? 진짜 그럴까요? 아니면 그 바나바가 안디옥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의 무리가 지금 점점 불어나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서 완전히 변화됐던 그 바울이 이제 다메섹을 떠나서 삼 년 동안 아라비아에 가서 전도했다가 선교하다가 지금 자기 고향인 다소에 와 있어요. 그 다소에 와 있는 그 바울, 훌륭한 바울을 모시고 가서 둘이 함께 일 년 동안 안디옥 교회를 잘 섬겨서 이렇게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지금 귀한 가르침을 받고 아름답게 세워져서 성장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안디옥에 있는 저 예수의 제자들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다, 크리스천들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 이야기인가요?
그렇게 읽으셨나요? 오늘 성경 말씀은 그 이야기가 아닌데요. 그렇게 읽으셨다면 오늘 성경 완전히 잘못 읽으신 건데요. Ad fontes, to fountains, 더 깊은 근원을 한번 찾아봅시다. Ad historiam, 역사적으로 돌아가서 그 fountains, 샘의 근원과 같은 그것을 여러분 찾으셨나요? 제 얼굴 아무리 쳐다봐도 <laughs> 뜯어봐도 여기 답은 없습니다. 답 찾으셨나요? 오늘 우리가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읽었으니까 여덟 절 말씀인데 정답 확률은 팔분의 일입니다, 여러분. Fountains. 샘의 근원이 어디죠? 몇 절이죠? 몇 절이죠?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봇물이 터졌어요. 샘물이 터졌어요. 이십일 절에 보시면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여기 지금 이십일 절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 속에는 바나바와 바울이 포함되지 않았어요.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에 도착하기 전에, 바나바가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도착하기 전에, 바울이 다소에서부터 안디옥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봇물이 터졌어요. 샘물이 터져서 샘물이 흘러넘치고 있어요. 어디서 터졌어요? Ad fontes, fountains. 샘의 근원은 어디예요? 몇 절이에요? 제가 드럼롤 해드릴까요? 정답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몇 절이에요? Yes, 이십 절이에요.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그럼 문제는 이 구브로와 구레네에서 온 몇 사람이 누군지 그걸 우리가 오늘 찾아내야 되겠어요. 그래야 오늘 성경이 풀려요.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흩어졌어요. 스데반 집사님이 예루살렘에서 돌에 맞아서 순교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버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흩어졌어요. 여러분, 이 흩어진 예수의 제자들은 모두가 다 유대인들이에요. 복음을 전했던 그 사도들도 다 Jewish Apostle, 유대인 사도들이에요. 그러니까 흩어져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거예요.
요 대목에서 성경을 잘 읽으셔야 되는데, 유대인들은 로마 제국 곳곳에 흩어져서 디아스포라, 흩어진 유대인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말씀대로 구브로라는 것은 지금의 사이프러스, 튀르키예 남쪽에 있는 제주도보다 훨씬 더 큰 섬이고요. 그리고 구레네는 지금 아프리카 북단에 있는 리비아입니다. 근데 거기에 있던 사람이 누구예요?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에요. 그곳에서 회당에 다니던 사람이에요. 안식일을 지키던 사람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다 하는 그 신념을 가지고 토라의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늘 안식일을 늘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안디옥에 이르러서 헬라인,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상종하지 않, 않습니다. 만나지도 않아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함께도 말도 섞지 않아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하프 유대인이에요. 혼혈이에요. 그러니까 반은 유대인의 피가 있어요. 그래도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이 예루살렘 갈 때 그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기 위해서 멀리 돌아가는 사람이에요. 그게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한 여인과 우물가에서 이야기를 나누니까 이게 스캔들이라고요. Half Jewish인데, 혼혈인데. 그런데 여러분, 유대인이 이방인과 상종을 해요? 이건 완전 잡종인데요. 이건 상상할 수가 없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 중에 예수의 제자들이 복음을 헬라인에게 전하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여러분. 저들이 지금 리비아에서, 사이프러스에서 흩어져 있는 로마 제국 땅에서 유대인으로 살아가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그 공고하게 신념 체계를 지키면서 매주 회당에 모이면서 안식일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면서 우리는 선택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살아가는데, 그들이 모인 회당이 차별과 혐오와 배제의 장소가 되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죠? 자기들도 세상 사람들을 그렇게 차별하고 세상의 사람들 손가락질면서 뭐 그렇게 유별나게 하나님을 믿느냐? 그러니까 그들이 모이는 축복의 공간이 되어야 됐던 시나고그 회당이 차별과 혐오와 배제의 장소가 되고 저들이 안식일을 지켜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다 하고 믿는 그 믿음이 오히려 배제와 차별과 혐오의 textbook으로 그렇게 읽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철석같이 믿던 신뢰 세계에 의해서 이방인과 말도 섞으면 안 되는 사람들인데 이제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의 말씀을 통해서 왜곡되어졌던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해석이 다시 새롭게 되는 거예요. 이어 해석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음을 통해 아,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화목제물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화목제물이 되셔서 막힌 담을 허셨구나. 우리가 그토록 철석같이 붙잡고 살았던 토라의 말씀을 우리는 그동안 배제와 혐오와 차별의 텍스트로 읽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안식일의 주인은 사람이라고 말씀하시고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온전하게 하러 왔다 말씀하시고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그 율법의 핵심은 여호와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의 핵심이다 그러시면서 자기 자신을 유월절에 화목제물로 희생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겠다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내 제자임을 알리라. 그 복음의 말씀을 받고 구브로와 구레네에 살고 있던 유대 신앙인들이 그 땅에 살면서 이방인들과 상종도 하지 않던 말도 섞지 않던 그 사람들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주 예수를 전파하니, 와, 새로운 세계가 열린 거예요. 와, 예수의 복음이, 예수의 십자가와 복음이 그전에는 상상할 수도 없었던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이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는 놀라운 비밀을 알게 된 거예요. 봇물처럼 터지기 시작한 거예요. 샘물이 터져서 마르지 않게 된 거예요. 봇물처럼 터지면서 야, 이게 비밀의 복음이구나. 진정한 예수의 메시아됨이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사야서의 구약의 예언의 말씀도 열방에 있는 모든 민족들이 시온산에 있는 어린 양, 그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을 향해서 다시스의 배들이, 느바욧의 수양이 어린 양을 위해서 찬양하는 것. 야, 이 구원의 모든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지기 위함이었구나. 유대 신앙인들의 눈이 띄어지게 된 거예요. 그전에는 그토록 금이야 옥이야 간직하면서 너무 소중하게 여겼던 율법 말씀이지만 오히려 그 율법이 도리어 배제와 혐오와 차별의 근거가 되었던 금과 옥조처럼 간직했던 토라의 말씀을 아, 우리가 너무나 오해했구나. 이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인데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파된 그 복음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 명령과 규례를 이제 유대의 사도들이, 디아스포라 유대 신앙인들이, 예수의 제자들이 그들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도 그 복음을 전하고 원수처럼 여겼던 이방인들에게도 이 복음을 전하게 된 거예요. 이게 ad fontes예요. Ad historiam. 이게 교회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비로소 예수의 제자들이 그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도 교회 곳곳에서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사탄의 무리와 구분하려는 많은 메시지들을 듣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들이 전한 복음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사탄의 무리와 구분하려는 메시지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사탄의 무리와 구분지으려는 메시지는 사도들이 전한 복음과는 너무나 동떨어진 왜곡된 메시지입니다. Ad fontes, fountains, 샘의 근원과 같은 오늘 말씀이 전하는 이 교회의 메시지에서는 너무나도 동떨어진 갑툭튀 메시지입니다. 깊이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저명한 크리스천 정신의학자이며 베스트셀러 작가로 유명한 스캇 벡 박사님은 거짓의 사람들이라는 책에서, 원제는 People of Lies, 거짓말하는 사람들이라는 책에서 거짓말하는 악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악마를 찾기 위한 최적의 장소는 교회다 라는 매우 도발적인 주장을 했습니다. 깊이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불행하게도 역사적으로 기독교인들은 이런 배타적인 태도를 반복했습니다. 자신들의 신념과 어긋나는 이들을 매우 쉽게 사탄으로 몰아갔습니다. 그 결과 아무런 성서적인 근거 없이 백인들이 흑인들을 악마화했던 인종차별의 역사도 안타깝게도 교회에서 자행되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의, 미국 프린스턴 대학의 역사학 교수 페이글스가 쓴 사탄의 기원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원제는 The Origin of Satan. 그 사탄의 기원이라는 책에서 초창기 기독교인들이 유대인들을 악마의 동조자로 몰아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히틀러 나치가 육백만 명의 유대인들을 학살하면서 예수를 죽인 자라고 그렇게 타이틀을 달았습니다. 지금도 기독교인들은 유대인들을 바라보며 복음도 알지 못하는 참 무지중에 있는 자들로 여깁니다. 유대인들에게 우리 기독교인들은 여러분 천주교인이건 기독교인이건 그들의 눈에는 우리는 아마 이단 중에 이단처럼 보일 겁니다. Ad fontes, 샘의 근원에서부터 너무나 동떨어지고 왜곡되어져 있는 오늘 우리의 모습이 우리 이 땅의 한국교회 구석구석에 자리 잡아 있습니다. 이러한 죄악을 끌어안기 위해 이 땅에 직접 오셨고 당신의 몸을 유월절의 화목제물로 바치시면서 십자가에서 그 사랑을 실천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배제와 정죄와 차별이 아닌 유월절의 화목제물로 막힌 담을 허시고 진정한 하늘의 평강과 평화의 길을 여신 그 복음의 길에서 우리는 어쩌면 너무 많이 멀어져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한쪽 편에서 공정을 말하면 정의와 공정을 말하는 자들에게 이념적으로 편향된 사람이라고 그렇게 치부하기도 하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갈등을 조장하는 자들이 오히려 신앙의 전사로 추앙받고 있는 오늘 지금 이 땅에 있는 우리들의 교회의 모습입니다. 복음의 fountains, 교회의 fountains, 그 근원에서부터 너무 멀리 벗어나 버린 오늘 우리 한국교회의 자화상이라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연세대학교 백사십 주년이자 연세대학교 백사십 주년은 곧 한국 개신교 백사십 년의 역사와 동일한 역사입니다. 훗날 역사가들에 의해서 이천이십오 년 오늘 한국교회의 역사가 평가받을 때 이천이십오 년 한국교회 기독교인들이 주장했던 사탄은 결국 그저 타인, 즉 우리 편이 아닌 자에 불과했다는 그런 역사적인 비판만은 여러분 우리가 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했던 사도들은 Jewish Apostles, 유대 사도들이었어요. 그들이 금과 옥조처럼 여겼던, 그러나 그들이 목숨처럼 여겼던 텍스트가 왜곡된 신념으로 자리 잡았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교정되었던 그 경험이 저들에게 임합니다. 바나바가 한 일이 아니에요. 바울이 한 일도 아니었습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Jewish diaspora입니다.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Two fountains. 이 샘의 근원으로. 아무리 먼 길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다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 회당에서 안식일을 지키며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금과 옥조처럼 여기던 그 그들의 말씀과 그들이 읽었던 말씀과 그들의 장소가 아이러니하게도 주님 차별과 혐오와 배제의 공간과 교과서가 되었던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의 화목제물로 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야 율법을 온전하게 하러 왔다. 율법은 일점일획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실 것이다. 이야기하면서 그 메시아됨을 발견한 그들이 유대인들에게만이 아니라 헬라인에게 그 복음을 전할 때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주님, 이 교회의 샘의 근원으로 그 복음의 샘의 근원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밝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교회의 역사를, 복음의 역사를, 그 출발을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셨사오매 이 사도들이 전한 복음 안에서 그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로 온전한 복음으로 온전한 교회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